1억이 넘는 차를 이게 무슨, 어우, 이거 진짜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왜 현대차도 메가트럭도 자동인데. 집 근처에 물건을 내려두고 점심을 먹고 나왔거든요. 집에 와서 다시 출발하기 전에 차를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놀라운 걸 찾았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떨어져 있습니다. 박살이 났네요. 이게 뭐냐면 사이드 안전바 지지대예요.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이 사이드 안전바를 지지하는 지지대 4개 중에 하나인데 4개 중에 맨 뒤에 거예요. 이거는 볼보 순정입니다. 요거 스테인리스 커버는 제가 한성특장에서 쉽게 말해서 애프터마켓 출고한 뒤에 장착한 거고요. 이 지지대 자체는 볼보 순정입니다. 처음부터 이 샤시에 달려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기가 뚝 떨어져 있습니다. 한쪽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혹시나 해서 반대쪽도 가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반대쪽도 떨어져 있습니다. 똑같이 떨어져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4개 중에서 맨 끝에 것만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유난히 부실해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인가? 어떻게 저렇게 잘라놓은 것처럼 뚝 떨어져 있지? 이거는 세 번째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야 정상인데, 아 잠깐만, 이것도 조금, 아, 용접을 어떻게 해놨길래 저렇게 뚝 떨어지지? 아마 제 추측컨대 구동축에서 충격을 많이 받으니까 거기 바로 앞에 있는 거 반대쪽도 그렇고 마지막 거만 이렇게 뚝 떨어진 것 같아요. 이 구동축에 충격을 많이 받으니까 쾅쾅 치면서 양쪽 다 마지막 것만 끊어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근데 아무리 그렇다 쳐도 이렇게 부실해서 되나? 더군다나 제 차는 서스가 에어 서스인데 판스프링도 아니고 에어 서스펜션인데 그 정도 충격으로 저게 저렇게 뚝 떨어져 버리면 안 되죠. 제 차 이제 1년 조금 더 됐습니다. 새 차예요, 새 차. 저게 에어 단지잖아요. 에어 서스펜션 단지, 공기 단지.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차들은 이게 판스프링으로 돼 있죠. 이렇게 슉슉슉슉 4개인가? 그렇게 두꺼운 판스프링으로 돼 있어가지고 차가 쾅쾅 치기 때문에 충격이 많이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에어 서스펜션이어서 충격이 그렇게 많이 안 가거든요. 아니 근데 판스프링 차들도 이게 이렇게 뚝뚝 끊어지지 않아요. <laughs> 잠깐, 제가 지금 뭔가 판스프링 차는 뭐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것처럼 말한 것 같은데 판스프링 차들도 이렇게 안 끊어져요. 진동이 차가 판스프링이잖아요. 멀쩡합니다. 까치까치 설라. 이게 지금 양쪽 다 하나씩밖에 안 끊어져서 이렇게 잘 붙어 있는 거지만 좀 오버해서, 자, 지지대가 4개 있다고 해도 하나 둘 셋 넷 4개 있다고 해도 여기 두 번째도 끊어지는 거 어렵지 않겠죠? 저렇게 뚝 떨어지는 것 같으면 2개까지 떨어졌어. 그러면 지탱해 주는 게 2개밖에 안 남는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뒤에는 끊어졌으니까 이게 조금 더 아래로 치우쳐질 거고, 그러면 여기에 충격이 더 갈 테고. 그런데 그걸 모르고 다니다가 최악의 상태, 고속도로 같은 곳에서 이게 뚝 떨어졌다. <laughs> 참나, 난리 납니다 진짜. 그러면 큰일 나요. 이게 보시면 이게 굉장히 커요. 하나, 둘, 셋, 넷. 무게도 엄청나고요. 길이가 이거 얼마나 될까? 한 6m? 6m는 될 것 같은데, 이게 도로상에, 특히 고속도로 같은데 뚝 떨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게 떨어지고 제가 밟고 지나가서 제 차가 상한다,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도로에 막 굴러다니면서 그럼 뒤에 차들은, 특히 제 뒤에는 화물차가 있을 확률이 높은데 제 뒤에 오시던 사장님이 이거를 밟으시거나 아니면 피하시려고 막 핸들을 급하게 꺾고 그러다 보면 2차 사고가 발생되고 자칫하면 이게 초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말을 했나요? 아니죠, 아니죠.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뭐냐고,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그래서 볼보에 전화를 했죠. 그렇지 않아도 엔진오일 갈 때 돼가지고, 또 엔진오일도 가려면 예약을 하고 가야 덜 기다리거든요. 그 예약도 할 겸 전화해서 물어봤죠. 이게 이렇게 덜렁거리는데 떨어졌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물으니까 교환을 해야 된다고 하시네요. 볼보가 <laughs> 스케일이 굉장히 커요. 이거 그냥 교환할 필요 없이 여기만 용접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교환을 권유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차를 구입한 지 1년이 지났으니까 무상 수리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대충 생각해봐도 이 6m짜리 이 안전바를 교환하는데 글쎄요, 이 부품값을 둘째 치더라도 공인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잖아요. 못해도 100만원 이상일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못해도 100만원 이상입니다. 그러면 제가 과연 볼보에서 이걸 교환할까요? 안 하지. 아니, 그보다도 야, 이거를 제가 어떻게 딱히 사고가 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뚝 떨어진 거면 글쎄요, 조심스럽습니다. 그냥 이 부분만 새로 용접하면 되는 거 아닌가? 엄청 간단할 것 같은데? 제가 옆에서 이렇게 딱 붙잡고 한 분이 여기서 용접 칙칙칙 하고 그러면 엄청 간단할 것 같은데? 이걸 꼭 교환을 해야 돼? 볼보가 안전의 대명사니까 안전을 위해서 교환을 권유한 걸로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교환 안 할 거예요. 이거 용접하면 되잖아. 그냥 용접할 거예요, 용접. 일단 엔진오일 갈러 가서 전문가 우리 정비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보면서 의논을 하긴 할 건데, 용접도 볼보 센터에서 하면 엄청 비쌀 거예요. 그냥 동네 용접집 가서 그냥 용접하면 몇만 원 안 들 것 같은데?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그런데 이게 참 조심스럽게 생각하는데 과연 제 잘못일까요? 제 운전 습관이 잘못돼서 그렇겠죠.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제가 운전을 거칠게 해서 쾅쾅쾅쾅 때리고 다녀서 그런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미안하다. 살살 다닐게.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 차는 오일 교환 주기가 4만 킬로죠. 4만 킬로. 수입차들 대부분이 뭐 4만, 5만 그 정도예요. 그런데 제가 전에 탔던 현대 메가트럭은 제가 15,000원에서 2만 킬로 그 사이에 항상 갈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못 믿겠어. 지금 오일 교환하고 35,000 킬로 탔거든요. 이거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 오일이 얼마나 있는지. 이거 아시죠? 이 봉이 없으면 1억이 넘는 볼보는 캡 틸팅을 할 수 없습니다. 우선 조수석 여기 문짝에 있는 이 구멍에 이걸 넣어서 이렇게 여기 안에 이렇게 돌아가요. 이걸 돌려야 캡 틸팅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꽂아서 <laughs> 이걸 쑤셔 박고, 1억이 넘는 차를 이게 무슨, 어우씨, 이거 진짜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왜 현대차도 메가트럭도 자동인데. 이 정도만 들어놓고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서 안 되겠네. 근데 이 정도만 열어놔도 충분해요. 여기 엔진오일, 아, 이거 한번 닦아야 되는데 물티슈로 한번 닦았습니다. 자, 오일이 과연 소모가 있을지. 아유, 균형 맞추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아, 쿡 찍고, 자, 오일 색깔이 시커멓긴 한데 오일 양이 줄고 그렇진 않네요. 근데 경유차들은, 아유, 또 균형 맞추기 아유 왜 이래. 아치, 됐다. 잠그고. 경유차들은 오일 갈고 조금만 지나도 금방 저렇게 시커매집니다. 그리고 혹시 누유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힘들게 열었는데 이쪽에서는 안 보여요. 없다는 거죠. 그럼 반대편도 가봐야죠. 참, 진짜 이 봉만 보면, 아, 진짜 씨. 깔끔합니다. 오, 다행이네요. 그래도 저기 나뭇가지가 떨어져 있네. 저런 거는 빨리빨리 치워줘야 돼요. 자칫하면 불이 날 수도 있습니다. 어우씨, 뭐 잡고 올라갈 게 없어. 야, 아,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어쨌든 확인 다 했으니까, 아, 뭐 깨끗해요, 깨끗해요. 오일 소모도 없고. 다시 닫아야지. 이거 다시 닫는 건 역순입니다. 역순. 아, 뭐 당연한 거잖아. <laughs> 역시 우리 안전의 대명사 볼보. 제 체력이 떨어져서 안전운행을 못할까봐 이렇게 <laughs> 체력 단련까지 시켜주고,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그 몽댕이 꺼내려고 공구통을 열었는데, 짜자잔, 발수 코팅 세정제. 이거 전에 사놓고 깜짝하고 있던 건데 덕분에 또 찾았어요. 이 캡 틸팅 하려고 몽댕이 꺼내다가. 이런 거 못 찾아도 괜찮으니까 전동 틸팅 좀 달아주면 안 되겠니? 아무튼 운행하기 전에 이렇게 차 한 바퀴씩 둘러보는 습관, 정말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다른 사장님들께서는 잘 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항상 하지는 못하거든요. 이걸 매일 또는 차를 정차했다가 다시 출발할 때마다 하는 습관을 들이면 사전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텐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습관이 안 들어져 가지고 그래도 하루에 한 번쯤은 이렇게 돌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게 아까 무슨 장난식으로 제가 너무 심각하거나 오버한 거 아닌가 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런 상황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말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저게 물론 지지대가 4개고 지금은 하나씩밖에 안 떨어졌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한순간에 툭 떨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정말 대형사고가 일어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다치는 건 괜찮아요. 제 잘못으로 제가 다치는 건 괜찮은데 제 잘못으로 다른 누군가가 다치게 된다면 그것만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그런 잘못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장님들께서도 사전 점검 잘 하셔서 큰 탈 없이 언제나 안전운행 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